아침을 여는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 일행이 나인성에 이르렀을 때 성문 앞에서 장례 행렬을 만나게 됩니다. 죽은 자는 청년이었고 그는 과부된 어머니의 독자였죠. 과부의 독자, 유일한 어머니의 가족으로 그 청년은 이후 성장하여 어머니를 부양해야 하는데 그만 죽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을 겪는 사람을 독자를 잃은 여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죽음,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이 사건을 바라보는 시선은 죽은 외아들의 주검이 담겨있는 관이 아닌 그 관을 쳐다보며 따르고 있는 어머니에게로 머물게 됩니다. 바로 죽음의 고통은 남아있는 어머니의 몫이기 때문이죠. 고통에는 연대감이 있어서 아들의 죽음은 어머니의 고통이고 어머니의 고통은 동네 사람들의 고통이며 동네 사람들의 고통은 이 장례 행렬을 보는 사람들의 고통이 됩니다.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여자와 함께하며 위로하는 것이었죠. 13절에 기록하고 있듯 오늘 예수님도 잠시 가르치시던 사역을 멈추시고 과부의 슬픔에 참여하십니다. 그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죠. 예수님의 계획과 그 시선이 여자의 고통에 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보여준 위로는 여인과 함께하면서 우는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여인에게 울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손을 죽은 아들의 관에 대십니다. 이는 장례 절차를 중지시키는 행동이었죠. 이에 관을 맨 자들은 멈췄고 예수님은 죽은 청년에게 일어나라 명령하십니다. 이에 청년은 살아나 앉아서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로부터 청년에게 생명이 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아들을 어머니에게로 넘겨주십니다. 예수님은 아들을 살림으로써 장례식을 살아난 아들의 생일잔치로 만들어 주십니다. 네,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으나 이 아들은 분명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새로운 생명의 삶을 시작하게 되었겠죠. 이 사건을 통해 슬픔 가득했던 나인성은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죄의 결과인 죽음으로 슬픔 가운데 살아가던 인생이 생명을 얻고 살아나는 변화를 받습니다. 그리고 변화된 인생을 통해 그와 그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며 영광과 찬양을 돌리죠. 그렇습니다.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실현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얻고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는 슬픔이 기쁨으로 회복되며 괴로움과 한탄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영광으로 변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이 놀라운 능력은 지금도 끊임없이 나타나 이를 통해 많은 영혼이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고 치유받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대는 눈에 보이는 육적 보지 못함, 걷지 못함, 듣지 못함, 가난함과 부정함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보지 못함, 걷지 못함, 듣지 못함, 가난함과 부정함의 회복이 더 시급한 시대이죠. 오늘도 주님은 삶의 다양한 이유로 영적으로, 육적으로 나인성 과부와 같이 고통 가운데 힘겨워 슬퍼하는 자들에게 찾아오사 울지 말라 말씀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역사인 회복하며 치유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은혜로 주어진 하루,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 나와 내 주변 이웃들에게 변함없이 찾아오셔서 가슴 깊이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치유하시며 회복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